사냥을 좀 하려고 한다. 사냥 관련 썬데이니까 그래도 사냥을 좀 해야지. 요즘 기운이 꽉 찰 때마다 HEXA 부스터 하나로 바꿔먹고 있는데 어제도 하나 바꿔놔서 오늘 써야 됨. 이거랑 썸머 카운트다운에서 주는 VIP 부스터까지 같이 써야지. 룬 나왔으니까 또 부스터 써야지. 부스터 끝나자마자 폴로 들어갔다. 영 점 영삼 퍼센트 정도 찼나. 암튼 good good. 삼십 분 사냥 다 했다. 후후.
A few moments later.
그래도 썬데이인데 삼십 분만 사냥하긴 좀 그래서 삼십 분 더 하려고 한다. 한 시간이면 많이 하는 거지. 평소에 사냥 중에는 블록 귀찮아서 안 들어갔었는데 다섯 배라고 해서 들어감. 근데 경험치 꽤 많이 주네. 암튼 good good. 에스페시아도 룬이랑 딱 맞음. 타이밍이 상당히 맛있구만. 영 점 영사 퍼센트 정도 찬 듯. 삼십 분 사냥 다 했는데 마지막에 프리토 떴다. 얘는 경험치 도핑 필요 없으니까 부담 없이 들어가야지. 이런 경험치 오르긴 했냐? 암튼 사냥해서 메소도 좀 모였으니 로얄을 좀 털어볼까. 남캐 스라벨 모자 십억이었네. 여캐 옷도 거의 구억이구나. 이렇게 비싼 줄 몰랐다. 일단 얘네 빼고 다 털어야지. 암튼 스라벨 세트 의자 받았다. Good good. 근데 스라벨 비싸니까 괜히 로얄 까보고 싶어짐. 맛만 볼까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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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오, 나름 잘 뜬 것 같은데 모자 안 뜬 건 좀 아쉬운데 암튼 good good.